안녕하세요, 장기코입니다. 굶지마는 별도의 튜토리얼이 없기도 하지만 목표 또한 게임 내에 주어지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뭘 해야 할지 몰라 굶지마를 떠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 오늘은 굶지마의 기본적인 목표를 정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는 크게 챕터로 구분했는데 순서 상관없이 동시 진행하셔도 되지만 챕터 하나당 진행기간이 길기 때문에 그냥 안내드린 순서대로 진행하시길 권장합니다. 서두가 길었네요. 그럼 시작합니다. 우선 굶지마에서는 계절에 대해 이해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그래서 일단 큰 목표는 사계절을 생존하는 것인데 목표를 좀 더 세부적으로 설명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목표는 가을이 끝날 때까지 생존입니다. 첫 계절인 가을은 굶지마 내에서 가장 평화롭고 안전한 계절로 기본적인 생활과 전투를 계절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으며 해볼 수 있습니다. 사실 여기 정도까지는 다들 크게 문제없이 생존하시는데 생존할 뿐이지 이십 일 이후 첫 시련인 겨울을 준비하지 않고 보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기에 가을에는 겨울을 준비하는 연습도 같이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겨울이 되면 겨울거인을 잡고 겨울 끝까지 생존하는 것을 두 번째 목표로 플레이하시면 되는데 심플한 목표이지만 뉴비시라면 생각보다 큰 산입니다. 겨울거인을 꼼수로 잡거나 잡지 않고 그냥 넘겨버리실 수 있는데 여기서 겨울거인을 되도록이면 전투를 통해 잡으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겨울거인은 굶지마의 기본적인 튜토리얼 보스이면서도 겨울마다 만나야 되는 보스이기 때문에 잡는 법을 알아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행히 업데이트로 이전의 겨울거인보다 난이도가 많이 낮아졌습니다. 그 때문에 기본 kiting과 보온, 정신력과 체력 회복 음식만 잘 준비하시면 어렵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겨울거인을 잡으셨다면 겨울까지 생존한 경험을 기반으로 봄, 여름을 생존하며 돌아오는 가을에 가을거인까지 상대하는 것을 세 번째 목표로 잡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계절까지 생존하셨다면 게임에 대한 기본적인 튜토리얼 과정은 끝입니다. 그런데 튜토리얼임에도 불구하고 보통 이 사계절을 한번 돌고 난 뒤에는 이후 어찌할지 몰라 몇 군데 탐사해보다가 게임을 접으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다음 준비한 챕터는 biome의 이해입니다. 사실 이 biome들은 게임 내에 이것저것 하다가 남들이 알려주지 않았어도 게임 내에서 여러 biome들을 자연스럽게 발견하셨을 텐데 대부분 지상 쪽만 탐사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굶지마 내에서는 이 지상뿐만 아니라 크게 바다, 지하구역들도 있으며 앞으로의 콘텐츠 진행을 위해서는 모두 탐사가 가능하셔야 합니다. 일단 지상을 모두 돌아봤다는 가정하에 첫 번째 목표는 지하 탐사입니다. 지하는 크게 버섯지형, 돌지형, 늪지, 출구 주변, 전구군 지역, 유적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세세하게 들여다보면 머리만 아프기 때문에 당장에는 맵만 열어본다고 생각하시고 탐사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아직 유적 지역을 탐사하시기에는 위험 부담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생긴 이끼가 있거나 원숭이들이 보이는 지역에 들어왔다면 유적 지역으로 진입한 것이라 위험하기 때문에 당장에는 들어가지 마시고 나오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파란 버섯 지역 쪽에 이렇게 생긴 버섯들이 보이는 지형이 있을 건데 이곳은 당장에는 크게 위협적이지 않아 들어가셔도 괜찮지만 다음 단계 목표에 탐사 일정이 잡혀 있으니 일단 스킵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탐사 중간에는 당연히 다양한 몬스터들을 만나는데 각종 거미와 버니맨들의 대처법과 동굴의 하운드 웨이브 포지션인 동굴지렁이 웨이브 대처 정도만 숙지하시면 지하생활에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겁니다. 추가적으로 지하생활은 여름이나 가을에 진행하셔야 합니다. 겨울이나 봄에 탐사하면 온도관리가 힘들어 난이도가 급상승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목표는 유적과 달유적 탐사입니다. 유적과 달유적은 상위 장비 제작과 콘텐츠 진행을 위해 방문해야 하는 곳으로 둘 중 가장 먼저 탐사할 곳은 달유적입니다. 달유적은 사실 무지개 보석으로 활성화해야 본격적인 진행이 가능한 곳인데 지금은 그냥 어디에 뭐 있는지만 탐사만 하는 것 정도로 목표로 잡으시면 됩니다. 유적은 동굴에서 가장 위험한 곳으로 입구부터 난이도가 있는 편입니다. 유적 초입부에는 빛베리로 위장한 동굴지렁이, 슬러퍼, 그리고 굶지마 효모 대상 일 순위 원숭이들이 있는 지역으로 특히 원숭이는 주변에 있다가 떨어진 아이템을 훔쳐가는 등의 행동을 하므로 원숭이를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또한 초입부를 포함한 유적 지역에는 악몽 단계라는 현상이 노출되는데 이 현상이 있으면 원숭이들은 성공 몬스터가 되어 우르르 몰려오고 균열과 악몽 동굴에서 악몽 몬스터들이 몰려나옵니다. 이 때문에 잘못 진입하면 상당히 높은 난이도를 자랑합니다. 무사히 유적 내부로 들어왔다면 이곳에서는 주로 기업 몬스터들을 상대해야 하는데 다행히 이쪽은 방어구와 회복 아이템만 잘 챙겨가시면 초입부보다 난이도적으로 더 어렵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상당히 어려운 지역이기 때문에 준비를 완벽히 하시고 try 해보시길 바랍니다. 추가로 이곳에서 괴물들을 토벌하시고 고대 사이비 장치에서 여러 아이템을 만들어 볼 수 있는데 다른 아이템들을 만들어 보셔도 좋지만 일단 별부름 지팡이라는 아이템을 만드시면 편안한 게임 진행에 도움되기도 하고 앞으로의 콘텐츠 진행에도 필요하니 하나 정도는 만드시는 것을 유적 탐사의 최종 목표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탐사 중 이렇게 생긴 미로를 발견할 수 있는데 탐사저도 좋지만 중앙에 고대 수호자라는 보스가 있기 때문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장의 목표가 보스 토벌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스킵하셔도 좋습니다. 세 번째 목표는 바다 biome인 달섬과 할머니섬, 원숭이섬, 혹부리나무 지역, 크랩킹을 찾아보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바다 탐사를 위한 항해 방법을 연습하시고 본격적인 탐사를 하시는 것을 권장하며 모두 찾는 게 지루하시다면 메인 콘텐츠 진행을 위한 달섬과 할머니섬, 크랩킹 위치 정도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 biome들을 탐사하시면서 특정 지역에 발견 가능한 용파리와 같은 강력한 몬스터들을 마주하셨을 텐데 게임도 익숙해지고 거주지도 안정화되셨다면 이제는 이 몬스터들을 잡아보는 것을 목표로 해보셔도 좋습니다. 이 보스들은 각각 특정 위치를 방문하거나 소환법을 통해 발견해야 하는데 레이드 보스이다 보니 단순히 공격만으로는 잡기는 어려운 보스들이며 공략법들이 따로 있는 보스들입니다. 그 때문에 이전 계절 거인들과 다른 재미를 느껴볼 수 있는데 우선 첫 목표로 삼 대 지상 레이드 보스인 용파리, 비퀸, 클로스를 목표로 레이드 보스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 보스들의 전리품이 상당히 괜찮은데 용파리는 무지개 보석을 제외한 모든 보석과 조명 범위는 작지만 조명과 열을 무한으로 제공하는 용비늘 화로의 청사진을 얻을 수 있고 비퀸은 인벤 관리의 필수템인 번들링 랩 청사진과 정신력 감소 오라를 증가 오라로 바꿔주는 여왕벌 투구, 지속 회복 음식인 젤리빈의 재료인 로얄 젤리까지 얻어볼 수 있는 보스이며 클로스는 굶지마의 대부분 보스 전리품을 랜덤으로 드랍하고 굶지마의 가장 큰 가방인 크람푸스 가방을 높은 확률로 얻어볼 수 있게 해주는 보스라 이 지상 삼 대 보스는 꼭 잡으시라 권장합니다. 두 번째 목표는 지하 보스로 고대 수호자, 토드스톨, 데이워커가 있는데 여기서 모든 보스를 목표로 해도 좋지만 현재 기준으로 콘텐츠 진행을 위한 보스는 고대 수호자뿐이기 때문에 시간이 없다면 고대 수호자만 잡으셔도 됩니다. 추가적으로 토드스톨은 강화 버전이 존재하는데 필수는 아니지만 일반 토드스톨과 전투가 재밌었다면 한번 도전해보셔도 좋습니다. 세 번째 목표는 이 대 바다 보스인 크랩킹과 말바토로스입니다. 역시 여기서도 시간이 없다면 크랩킹 정도만 잡으셔도 좋습니다. 크랩킹도 강화형이 존재하는데 콘텐츠 진행을 위해서는 강화형을 잡아야 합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강화형을 잡게 되면 너무 힘드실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연습으로 일반 크랩킹을 잡아보시고 이후 천상의 대변자라는 보스를 잡을 때 진주 크랩킹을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외에도 다른 보스들도 있으나 일단은 제외하겠습니다. 퓨어리버는 파트원의 보스로 세력은 적지만 다양한 패턴들로 전공법으로 잡기 위해서는 여러 장비가 많이 필요한데, 잡게 되면 유적 초기화와 일 회 피경 무효 갑옷, 착용 시 정신력을 영으로 만든 투구 등의 특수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무튼 전리품을 제외하더라도 굶지마를 하다보면 유적 초기화를 위해 많이 잡게 되는 보스인데, 이 퓨어리버를 잡기 위해서는 많은 과정이 필요하지만 크게 목표로 나누면 첫 번째로 퓨어리버 소환을 위한 재료를 구하기 위해 그림자 보스를 잡고 그림자 심장을 얻어주시고 동굴에서 퓨어리버의 몸인 화석 조각을 구하신 다음 고대 수호자를 잡고 고대 열쇠를 구해 소환 아이템을 모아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퓨어리버를 소환하는 장소인 아트리움 찾기입니다. 아트리움은 특수한 방법으로 갈 수 있는 장소로 일반적으로 지하 거대 촉수를 제거하고 그 연결된 통로에서 발견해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소환 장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몬스터들도 있기 때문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퓨어리버 잡기입니다. 설명 자체는 심플하지만 전공법 기준으로 준비물도 많고 과정 자체가 상당히 시간이 걸리는 것이라 이 퓨어리버를 향한 과정과 보스전에 대한 부분은 공략을 참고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렇게 퓨어리버를 잡으셨다면 굶지마의 기본적인 목표는 달성했다고 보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게 끝은 아닙니다. 파트투의 보스인 천상의 대변자는 파트투의 보스이지만 준비 과정 자체가 달라 퓨어리버와 순서 상관없이 먼저 잡아보셔도 되는 보스입니다. 우선 첫 번째 시작은 할머니섬 퀘스트 진행입니다. 여기서 펄에게 호감작을 하시면 진주를 얻을 수 있는데 이 진주를 얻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두 번째 목표는 진주를 앞서 안내드린 크랩킹에게 꼽고 잡는 것인데 기존 크랩킹의 강화형이라 상당히 처리가 까다롭습니다. 잡게 되면 천상의 공물을 얻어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목표는 달류지역의 도서관을 활성화하고 퍼즐을 푼 뒤 지상에 숨겨진 천상의 제단 두 파츠를 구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목표는 달섬의 돌지역에서 이렇게 생긴 유물을 세 개 채광하시고 이 유물들을 이렇게 천상의 균열에 종류별로 설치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다섯 번째 목표는 유물을 설치하고 활성화된 달폭풍 안에서 달섬 보스 소환 재료를 모아주시고 운석 지역에서 천상의 구체까지 준비해 소환 준비를 해주신 다음 달섬 보스를 잡는 것이 목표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안내드린 보스까지 모두 잡으셨다면 주요 콘텐츠들은 모두 즐겨봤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영상을 만드는 현재 기준 파트 쓰리는 달섬 보스를 잡은 이후의 콘텐츠로 지금 초반부 업데이트만 진행된 상태라 아직은 모르셔도 되며, 솔직히 안내해드린 목표들을 다 할 때쯤이면 이미 숙련자가 돼 있을 것이라 제가 말하지 않아도 알아서 이후 콘텐츠를 즐기고 계실 겁니다. 그래도 이후에는 뭘 해야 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보통 이럴 때 권장하는 방법은 저처럼 건축을 하며 메가베이스를 만들어 보거나 전투 쪽에 관심이 많다면 speedrun 또는 월드 옵션을 극한으로 만들어 극한의 생존 세팅에 플레이하시는 것을 권합니다. 새로운 자극이 필요하시다면 굶지마의 오리지널 버전인 굶지마 싱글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일 기준으로 가격도 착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해보고 투게더가 재밌었다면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굶지마에서 해야 될 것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앞서 안내드린 순서는 정해드린 것 뿐이지 하고 싶은 것부터 먼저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 또한 자잘한 보스나 서브 콘텐츠들은 제외한 것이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정리해보니 진짜 가성비 쩌는 갓겜이긴 하네요. 아무튼 세부적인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제 유튜브 내에 공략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굶지마 목표를 세우시는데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